와, 묵주기도 길에 낙엽이 아주 카펫 깔아놓은 것 같아요. 낙엽 소리도 좋고 바람이 좀 차지만 그래도 아름다워요. 은총이 가득하신 마리아님 기뻐하소서. 주님께서 함께 계시니 여인 중에 복되시며 태중의 아들 예수님 또한 복되시나이다. 천주의 성모 마리아님, 이제와 저희 죽을 때 저희 죄인을 위하여 빌어주소서. 아멘. 기적과 같은 일이에요. 지금 걷고 있는 이 길들, 모두 다 남의 땅이었거든요. 그리고 우리 게 아니었고 이 땅 사는데 얽힌 많은 어려운 이야기들이 있어요. 그 어려움을 겪을 때 요셉 성인께 도움을 청했고, 또 성요셉께서 땅을 살 때 도움을 주셨죠. 그래서 이 기도길을 걸을 때마다 참 감사한 마음이에요. 여기 이 기도를 다 길을 돌고 나면 이제 제일 끝에는 이렇게 여기 성모님이 계시죠. 이렇게 이곳까지 가는 거예요. 이 길을 돌아서. 여기 예수님도 계시죠. 빛의 신비 기도길입니다. 여러분이 이 낙엽이 무슨 카펫을 깔아놓은 것 같으네요. 뭐 융단, 푹신푹신한 느낌이에요. 아베, 아베, 아베 마리아, 아베, 아베, 아베 마리아. 와, 이야. 바람이 좀 차요. 은총이 가득하신 마리아님 기뻐하소서. 주님께서 함께 계시니 여인 중에 복되시며 태중의 아들 예수님 또한 복되시나이다. 천주의 성모 마리아님, 이제와 저희 죽을 때 저희 죄인을 위하여 빌어주소서. 아멘. 여기 보이시죠? 빛의 신비 오다.
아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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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리아, 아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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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리아. 여기 제일 높은 곳에 요한 바오로 2세 교황님께서 주신 축복장이 있어요. 2002년에 저희 성지에 주신 축복장이에요. 여기 교황님이 주신 축복장인데 이곳에 새겨놨어요. 본인 교황 요한 바오로 2세는 한국 천주교회의 남양 성모성지와 이 성지를 순례하는 모든 이에게 사도적 축복을 내립니다. 모두가 성모 마리아를 사랑하며 평화를 위한 묵주기도를 지속적으로 바치기를 바랍니다. 그리스도 탄생 2002년 5월 성모성월에 바티칸에서 교황 요한 바오로 2세. 교황님께서 이제 천국에서 저희를 위해 전구해 주시고 기도해 주시겠지요. 여기 보세요. 이 묵주기도길이 계속 이어지고 있고, 그리고 나무로 가득 차 있어요. 숲이죠. 여기 보시면은 여기서 저 아래를 한번 보세요. 저 아래를 보시면 저기 멀리 멀리 십자가 보이시죠? 저 십자가가 있는 데가 환희신비 3단이에요. 그래서 성지 전체가 이렇게 묵주 기도길로 이어져 있고 걸어 다니는 거죠. 그리고 이렇게 십자가 여기서 이렇게 보시면 이게 나무의 바다를 건너는 것 같아요. 숲이죠. 그런데 제가 여기 처음 왔을 때 저기 나무 한 그루 없던 곳이고 아무것도 없던 곳이에요. 그리고 지금 서 있는 이 자리에 땅 살 때 어려움이 얼마나 많은지 몰라요. 이 땅을 사게 된 게 기적이에요. 여기 빛의 신비 기도길이 이제 여기서 이렇게 맞춰지고, 그리고 여기 남양 성모님이 이렇게 계시죠. 여기 이렇게 성모님이 계시고, 그리고 이렇게 여기서부터는 이제 고통의 신비가 시작되는 거예요. 이렇게 고통의 신비가 시작되고 이게 다 묵주기도길입니다. 이 기도길, 아름다운 기도길이에요. 산새도 있고 고라니도 있고, 이렇게 저기 기도하시는 분들이 계시죠. 아마 이렇게 지금 기도를 바치시는 분들이 이렇게 서서 이렇게 기도하고 계세요. 은총이 가득하신 마리아님 기뻐하소서. 주님께서 함께 계시니 여인 중에 복되시며 태중의 아들 예수님 또한 복되시나이다. 천주의 성모 마리아님, 이제와 저희 죽을 때 저희 죄인을 위하여 빌어주소서. 아멘. 네, 이렇게 걸으면서 함께 오셔서 가족이 그리고 몇몇 분들이 오셔서 묵주기도를 바치는 거예요. 코로나 이전에는 제가 매일 미사 전에 10시에 이 묵주기도길에서 순례자들과 함께 묵주기도를 바쳤었어요. 근데 요즘에는 코로나 때문에 함께 공동으로 묵주기도를 바치지 못했어요. 근데 또 바치게 될겠죠? 여기 이렇게 보시면 이제 고통의 신비 3단 이렇게 돼 있죠. 네, 이렇게. 바람소리, 나뭇잎이 바람에 흔들리는 소리가 들리시나요? 은총과 치유의 숲이에요. 이 길을 따라 걸으면서 묵주기도도 바치실 수 있고, 그냥 새소리 듣고 바람과 함께 생각하실 수도 있죠. 그래서 저는 성지를 개발할 때 내가 땅을 사면 모든 길을 사람들이 밟고 걸어 다니게 하겠다. 그리고 그 길에서 신자들은 기도를 바치고 신자 아닌 사람들은 산책을 하면서 평화를 얻고 집으로 돌아가게 하겠다, 그런 마음이었죠. 그래서 이 길을 걸으면 모든 사람이 다 누구나 다 개신교 신자건 불교 신자건 천주교 신자건 종교가 없던 있던 간에 이 길은 마음의 평화와 힐링 그런 걸 가져다주는 정말 아름다운 숲이에요. 가을이 지금 아주 깊어요. 만추예요. 아, 예. 사진 찍으시는 거 보세요. 그쵸? 사진 찍고 싶죠. 그렇지 않겠어요? 소녀들 같으시네. 여기가 고통의 신비 5단이에요. 네. 고통의 신비 5단이고, 네. 풍년화, 희열이, 자작나무, 단풍나무, 아우, 바람소리랑 너무 좋죠. 아우, 보세요. 이거 물 들어가지고, 오, 오, 나비가 날아가는 것 같아요. 황금나비가. 이제 이렇게 이제 내려오면 이제 고통의 신비가 맞춰져요. 그러면 이렇게 영광송, 구원을 비는 기도 이런 걸 바치고, 그런 다음에 또 이렇게 여기 보이시죠? 영광의 신비가 이렇게 있어요. 그래서 20단 묵주 기도길이 이렇게 아름답게 다 놓여 있어요. 이 길을 따라 걸으면서 여러분의 근심, 걱정, 마음의 슬픔, 고통, 괴로움 다 성모님께 털어놓고 말씀드리는 거죠. 그래서 이 묵주알 아래는, 여기는 이 위에 서서 보면 또 모든 게 다 보이죠. 그리고 이 묵주알 안에는 수많은 사람들이 여기 묵주알에 기대서 기도를 바치면서 자기의 슬픔, 고통, 그 모든 걸 여기 다 담아놓고 간 거예요. 이 묵주알에 가만히 기대어서 귀를 기울이고 있으면 누군가가 이곳에서 정말 쏟아놓고 가는 그의 삶의 고통과 괴로움이 들리는 것 같아요. 요한 바오로 2세 교황님께서 묵주는 인생의 맥박이다 라고 말씀을 하셨는데, 그렇죠. 이 안에 모든 우리 묵주 기도를 바치면서 우리 삶의 근심 걱정을 다 털어놓을 수 있어요. 아마도 이 묵주 기도길은 세상에서 제일 아름다운 기도길이에요. 제가 이 기도길에서 받은 최고의 뭐라 그럴까, 칭찬? 기쁜 말은 바티칸에 계시는 몬시뇰께서 저에게 이곳에 오셔서 이 길을 걷고 난 다음에 이런 말씀을 하셨어요. 야, 너무 아름답고 그런 묵주기도를 정말 기쁘게 바칠 수 있는 길이다. 교황님이 하시면 굉장히 기뻐하시겠다. 그리고 너는 도미니코 성인 이후로 사람들이 이렇게 묵주기도를 기쁘게 바칠 수 있도록 이런 길을 만들어놨다. 이런 칭찬의 말씀을 해주신 일이 있어요. 정말 그래요. 이 기도길에 오면 가족들이 함께 손을 얹고 이렇게 기도하고 그런 모습들이 보기 좋죠. 묵주기도길을 지겨워하고 힘들었던 분들도 이 기도길에 오시면 기도를 아름답게 바치실 수 있는 것 같아요. 네. 여기 뭐 모과나무도 있고 목련나무도 있고 나무도 많죠. 느티나무, 모든 나무들이 있어요. 오늘 제가 여러분들에게 이 기도길을 또 보시면 여기가 이제 영광의 신비 4단이에요. 야, 네. 아름다워요. 은총이 가득하신 마리아님 기뻐하소서. 주님께서 함께 계시니 여인 중에 복되시며 태중의 아들 예수님 또한 복되시나이다. 천주의 성모 마리아님, 이제와 저희 죽을 때 저희 죄인을 위하여 빌어주소서. 아멘.
여기 이렇게 이제 내려오면은 빛의 신비, 고통, 여기가 이제 영광의 신비, 이제 여기가 5단이 되는 거죠. 5단을 이렇게 바치고 이제 은총이 가득하신 마리아님 기뻐하소서. 주님께서 함께 계시니 여인 중에 복되시며 태중의 아들 예수님 또한 복되시나이다. 천주의 성모 마리아님, 이제와 저희 죽을 때 저희 죄인을 위하여 빌어주소서. 아멘. 아름답죠? 여기 있는 모든 나무를 다 옮겨 심고 30여 년 동안 가꾼 거예요. 눈에 보이는 모든 나무 거의 99.9%를 다 심은 거예요. 제가 생각해도 놀라워요. 여기 저 아래 우리 시대에 성모님의 성인들, 위대한 성인들이 있어요. 이 성지에 저기 보이시나요? 막시밀리아노 마리아 꼴베 대성당에 가는 길에 이 성인들을 만날 수 있어요. 막시밀리아노 마리아 꼴베, 그리고 오상의 비오 신부님, 그리고 또 마더 데레사, 비오 신부님, 꼴베 신부님, 모두가 다 성모 마리아를 사랑한 분들이죠. 그래서 대성당 가는 길에 그분들이 서 있어요. 이렇게 묵주기도를 다 마치고 나게 되면 영광의 신비 5단까지 마치고 나면 그 남양 성모님 앞으로 오시게 됩니다. 여기 남양 성모님 여기 계시죠. 이 성모님 앞에 와서 이제 성모님께 오늘 순례에 대해서 감사하고 또 아기 예수님처럼 성모님께 매달리면서 도움을 청하는 거죠. 여기 성모님께 이렇게 세상의 모든 아기들은 엄마한테 매달리잖아요. 그래서 저는 우리 남양 성모님을, 우리가 안고 계시는 성모님은, 아기 예수님을 안고 계시는 성모님은 정말 많이 봤다. 근데 세상의 모든 아기는 엄마한테 매달리는 것처럼 예수님도 어렸을 때, 아기였을 때 엄마한테 이렇게 매달리겠지 않았을까? 우리가 이렇게 매달려 계신 예수님을 보면 친근감을 느끼게 될 것이다. 그래서 아기 예수님이 이렇게 매달려 계신 모습으로 이 성모상을 조각했어요. 그리고 어느 나라나 자기네 나라 사람들이 사랑하는 성모님이 계신데, 여기 이 성모님은 우리가 한복은 그림을 그리면 이쁘지만 이렇게 조각을 하면은 신사임당 이상을 만들어낼 수 없는 것 같아요. 그래서 그동안 우리가 봐왔던 성모 마리아의 이미지, 그 성모님의 이미지에 동양의 여인의 모습, 우리나라 엄마 같은 모습을 우리가 담아서 아주 단아하고 정말 아름다운 우리 남양 성모님을 이렇게 조각을 해서 2003년 그때부터 여기에 모신 거죠. 그 사람들이 아기 예수님 손을 얼마나 만졌는지 매달렸는지 손이 반질반질하죠. 그쵸? 이곳에 오면 사람들이 그냥 자연스럽게 성모님께 매달려요. 그래서 이 성모님은 사랑하올 우리들의 어머니, 정말 가난하고 소박하고 아름다운 성모님의 모습입니다. 여러분도 이 남양의 묵주기도길에 찾아와서 기도하게 되시기를 바랍니다. 아름다워요. 오늘 날씨가 조금 춥지만 깨끗하고 하늘도 맑고 아름다운 것 같아요. 여러분 모두에게 우리들의 어머니이신 성모님의 모성적인 축복이 함께 하시기를 빕니다. 감사합니다. 평화를 빕니다. 남양의 성모님, 저희를 위하여 빌어주소서. 성요셉, 저희를 위하여 빌어주소서. 아멘.